vulture 속업이 적용이 안 돼요. 마인하고.
신호 수신 중. 통신을 연결합니다.
반갑습니다. 난민들은 안전하게 모셔다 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연합 친구들의 깜짝 선물만 조심하시고 외계 생명체 근처에만 가지 않으면 위험할 일은 없을 겁니다.
긴급 경보. 후방 기지가 미확인 외계 생물 무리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육오팔에서 구조 신호를 전송했습니다. 타소니스에 있는 연합본부에 보고합니다. 회신을 기다려주십시오.
이미 후방 기지에서 구조 신호를 받았네. 우리가 처리하는 중이니 자네들은 가만히 있게. 알아야 할 만한 사실이 있으면 어련히 알려줄 테니.
진짜 연합 지원군을 기다리다가는 기지가 가루가 되고 말 겁니다. 제가 당장 가서 손을 써보죠. 민병대를 보내주시면 힘을 합쳐서 사람들을 구하겠습니다. 믿어보십시오. 반갑군 친구들. 제대로 한번 놀아보자고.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됐습니다. 재미있겠군. 갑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 저게 대체 뭐지? 바닥이 꼭 살아있는 것 같은데. 재미있겠군. 이거 아주 신나는군. 이 시설들은 여기 한참 버려져 있었던 모양이군. 그래도 쓸모가 있겠어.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좋아.
저거를 피하느라 벙커에 며칠이나 꼼짝없이 갇혀있었지 뭡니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불태우자. 불 필요하신가요?
재미있겠군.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실 이 미션은 어 그냥 어택땅 찍으면 이깁니다.
준비됐습니다.
다 부숴야 되든가?
준비됐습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갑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이거 아주 신나는군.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재미있겠군.
식은 죽 먹기입니다.
갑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전투 준비 완료. 가자.
명령만 내리십시오. 재미있겠군. 아, 좋아.
놈들이 저 command center에 무슨 짓을 한 거죠?
뭔지는 몰라도 정상은 아니군. 태워버리자고 친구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좋았어.
준비됐습니다.
이게 또 여담이기는 한데 <clears throat> Infested 테란과 Infested Command Center가 원래 밸런스나 시- 유닛의 실제 사용을 목적으로 두 개 만들어진 게 아니라고 합니다. 네, 보여주기 캠페인 이벤트식이라 밸런스가 안 맞아.
여기는 지미.
신호 수신 중.
레이너 보안관, 자네와 부하들이 연합의 핵심 시설을 파괴한 것은 거주지법을 위반하는 행위네. 이 시간부로 자네들은 모두 체포야. 무기를 버리고 순순히 따라오는 게 좋을 걸세.
미쳤습니까? 우리가 그 망할 건물을 태워버리지 않았다면 거주지 전체에 저그가 들끓었을 겁니다. 당신네들이 조금만 빨리 도착했어도.
처음에는 분명 좋게 말했네. 난 자네들과 수다 떨러 온 게 아닐세. 당장 무기를 버리게.
하긴 벽창호가 아니라면 연합에서 장군을 해먹고 있진 않으시겠죠.
<laughs> 신랄한데. 야, 잘 까네.